이 번 문항은 정말 중요한 거죠. 오늘날에도 서술형으로 나올 만큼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 빨간색 별 해 놓으시고요. 자, 두 가지, 물론 어, 문제는 일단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이죠. 리을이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는 근거인 유아의 음운인식 발달의 특성 및 이와 관련되는 한글의 구조적 특성. 자, 그 다음 그 뒤에 리을의 부적절한 점과 이를 수정한 대안이 문제인데, 우리가 물론 앞에 있는 음운인식, 단어인식, 음절인식, 음소인식 이러한 음운인식 발달도 중요하지만 얘는 뭐 답으로 내진 않아요. 자, 이론 공부는 한글의 구조적 특성은 반드시 공부를 해야 한다. 한글은 한 음절이 하나의 뭐를 의미한다? 글자가 되더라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죠. 자, 음절은 뭐와 뭐로 이루어진 거예요? 음절. 자, 음소는? 음소는 뭐와 뭐로 표현이 돼요? 자음과 모음으로 표현이 되고, 자, 음절은 음소 더하기 음소고, 음, 단어는 음절 더하기 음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최근에 어, 오늘 누리과정 어, 시간에 조금 수정해 드릴게요. 그 단어와 형태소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쉽게 예를 들어 드리면 음, 누리과정 시간에 설명 안 해도 되겠다. 자, 예를 들어서 음, 물건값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얘는 한 단어거든요. 물건값은 물건의 가격을 말해요. 단어예요. 자, 이 단어를 쪼개면 형태소가 돼요. 물건, 그 다음에 값이 돼요. 자, 그러면 얘 물건이 물건의 가격이에요? 아니죠. 값이 물건의 가격이에요? 아니죠. 즉 원래 가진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이해가 되죠? 이게 형태소고 얘는 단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기출 지문, 기출 내용 중에 하나 정답을 제가 수정해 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단어와 형태소를 헷갈릴 이유가 없는 게, 단어는 본래 단어의 뜻이 형태소로 가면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바뀐다, 사라진다. 그러니까 단어의 본래 의미가 없어진다. 물건값은 물건의 가격이라는 하나의 단어라고요. 물건의 가격을 의미하는 건데 물건과 값을 쪼개버리면 다 다른 의미가 되죠. 얘는 물건인 거고 얘는 그냥 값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형태소는 본래 단어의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게 특성이에요. 그래서 이게 형태소고 이게 단어인가 헷갈릴 이유가 없습니다. 단어는 단독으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게 단어잖아요. 네, 자, 어, 관련해서.